서구가 지역화폐 사업을 추진하면서 주민 의견을 듣겠다며 민관 운영위원회를 구성했는데요. 오늘 그 첫 회의가 열렸습니다. 위원들은 지역화폐가 꾸준히 성장하기 위한 제도적인 장치와 지역에 특화된 다양한 콘텐츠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지역화폐 발행을 준비 중인 서구가 주민 의견을 듣겠다며 구성한 민관 운영위원회. 이재현 서구청장을 위원장으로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소상공인 단체, 사회적경제전문가 등 총 열두 명이 운영위원으로 활동합니다. 서구가 지역화폐 사업을 위해 출연할 구비는 총 십억입니다. 이 중 구억 원으로 내년부터 화폐 발행과 가맹점 유치, 시민 홍보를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동네 상점뿐 아니라 지역 축제와 문화 공연장에서도 지역화폐를 사용하도록 하는 방안도 구상 중입니다.
정책 수당은 내부적 한계가 있어 지역 축제와 같은 외부 유입을 할 수 있는 콘텐츠가 지속적으로 어, 지역, 지역화폐 사용이 가능합니다.
서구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지역화폐가 안정적으로 정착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위원들은 선거 결과에 상관없이 지역에서 화폐가 꾸준히 자리 잡기 위해선 특색 있는 사업을 발굴해 지역화폐와 연계하는 아이디어가 필요하다고 주문했습니다.
아까 문화 콘텐츠도 있지만 충분히 지역 화폐를 복지와 매, 어, 매개로 한 콘텐츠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실예로 들면 노인 일자리 같은 경우도 그 활동가분들에게의 시급을 지역 화폐로 주는 방식을 사용한다고 하면 그것이 또 다시 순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인천시가 발행한 지역화폐 인처너카드와의 중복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제기됐습니다.
인천원 카드하고 지금 새로운 우리 서구의 화폐를 갖다가 발행하는 거고 주민들은 헷갈릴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발적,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이루어져야만이 성공하는 것이고.
또한 인천의 카드와의 어떤 어, 혼란성 부분에 있어도 부족하다 하는 부분은 시하고도 협의 과정을 거쳐야 되고, 그러나 너무 두 개가 막 경쟁적으로 좀 하는 것은 행정의 구조상 시가 있고 구가 있는데 거기서 마찰을 막 빚는 듯하게 가서는.
서구 지역화폐 사업에 관한 용역이 이달 중 마무리되는 만큼 조만간 구체적인 사업 계획이 나올 전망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